일단 저번에 방송 안 키고 제가 그거는 뽑아놨습니다. 신화 각성은 했어요, 여러분들. 성의 각성이 된 상태고, 각성 효과는 거신의 어깨 플러스 1이 나와가지고 여기에서 플러스 1 효과 받았습니다. 일단 후딱 뽑기부터 후딱 할게요. 오늘 뽑기부터 빠르게 끝내고 신화까지 그냥 각성했으면 좋겠네. 뭐 성의는 뭐 이제 뭐 그냥 각성이나 나오면 각성이나 좀 하고, 차이 크구나 해야 되는구나 그것도. 와 진짜 아유 환영합니다. 드디어 같이 하게 됐네. 우리 길드 들어왔나요? 혹시나 길드 간부진이나 뭐 좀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방송에 와서 고자질 해주세요. 아이고 젠틀님도 환영합니다. 예, 자 저희 대만 서버 엔틱 길드로 오신 모든 분들 고맙고 환영합니다. 또 아직도 서버 이전 기간 열려 있으니까 저희랑 같이 하실 분들 많이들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사역마 차례거든. 사역마 신화도전. 전설 하나만 나오면 일단 신화도전은 됩니다. 오케이, 자연산 영웅 좋구요. 아, 생전설 하나 줘라. 자연산 전설 하나가 어렵니? 안 주니? 우와! 야, 너네 이런 거 봤냐? 와, 잠깐만. 한, 둘, 셋, 넷, 다섯 개. 와, 나 이거는 나 2년 하면서 5개는 처음 본 것 같은데? 4개까지는 봤는데 박스 5개는 처음이다. 근데 이거는 다 파란색일 가능성이 높겠지? 한번 일단 눌러볼게요. 와, 그럴 것 같더라. <laughs> 많이 나오면은 이게 다 파란색이더라고. 아, 나쁘지 않다. 영웅 나온 거는. 영웅은 오케이! <laughs> 역시 대만섭 감사합니다. 아, 요즘에 대만섭이 이게 뽑기하는 맛이 있어요. 일단은 신화도전은 확정이네요. 신화도전은 확정이고, 일단 이거 확정부터 받고 영웅.
일단 지금 요거 합성을 안 해갖고 자연산으로 나온 영웅만 한 이 정도야. 과연 오늘 신화가 나와서 각성을 해버리느냐? 오늘 신화가 나와가지고 <laughs> 이게 각성이 돼버리면은 진짜 더 바랄 게 없겠다. 참 이거 한국 서버 때부터 항상 이 나무 앞에 엔틱 동상이라는 <laughs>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원트원트에 옛날에 뽑았을 때. 자, 여기서 일단은 팔트 들어갑니다. 두 개 나오면 좋겠네요. 3, 2, 1. 오케이, 한 개, 한 개, 한 개가 어디야? 한 개가 어디야? 한 개. 야, 이트 도전 되겠는데? 왜 이트냐면은 6개잖아. 근데 이게 있어. <laughs> 이거. 자, 신화 이트 도전할게요. 도전하는 김에 이트 하는 게 맞지? 맞잖아. 한 번에. 오늘 신화 각성까지 성공하나요? 가지고. 오케이! 미쳤다! 뭔데? 헐, 대박. 야, 이러면은 한 번에 이트 되는데? 한 번에 이트가 맞나? 한 발 한 발 가자고. 그래, 시청자님들 얘기를 믿고 갈까? 안 되면 뭐 내가 운이 없는 거지 뭐. 안 되면. 자, 일단 4층 나침반 늘 하듯이 한번 실패하고. 자, 실패했고요. 제발 제발 오늘 역사를 쓰자. 한 발 한 발. 자, 눈 감고 갑니다. 3, 2, 1. 제발. 이게 만약에 한 방에 뜬다. 그럼 나머지는 전설 각성하면 되거든. 아, 제발. 대만 서버는 풀렸으면 좋겠다. 나이스! 와, 진짜 대만 풀렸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한 발이 맞았네요. 자, 신화 각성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거 맞지? 비아크 하는 거 맞지? 각성 하나만 하면 비아크 맞죠? 아, 제발 한 방에 되라. 25% 확률, 4분의 1 확률 갑니다. 3, 제발요. 2, 제발요. 1.
한 번 더. 제발. 제발! 아, 씨발. 세 번째 도전. Obedience 나올 확률이 6%네. 아, 이제 아직 이제 1월이니까 2월 달부터 좀 아끼면 되지. 아, 네 번째 도전. 다섯 번째 도전. 아, 이번엔 되라. 오케이! 됐다! 각성 성공! Obedience! Obedience! Obedience까지! 야, 이게 제일 좋은 거라며. 6% 확률로 나오는 거. 지속시간 10초, 최종 피해 증폭 2.5%, 중첩 2번에 사역마 각성 스킬 발동 확률 5%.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이게 되네. 대만 서버가 진짜 이 고진감래라는 게 느껴지네요. 진짜 대만 서버는 진짜 과금이 안 됐었거든. 개 안 됐었거든.